어, 자, 약동사 가운데 이번에는 어, 칠십삼 과 어, 페알렙 동사를 보겠습니다. 페알렙 동사는 어, 패러다임이 없군요. 자, 알렙이니까 알렙, 어, 페알렙 동사가 다섯 개가 있는데 어, 다섯 개가 묵음이래요. 어, 묵음. 음. 그러니까 알렙도 후음 알렙이죠. 그죠? 어, 칼 미완료 상태의 다섯 개 동사가 나오는데 아할, 아마르, 아, 아의 이 음가가 없다는 거죠. 아마르, 아바드, 길을 잃다, 망하다, 아바, 바라다, 아파, 빵을 굽다, 빵을 굽다, 빵을 굽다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밥을 짓다. <laughs> 빵과 밥이니까. 음. 그 다음에 이 동사들에서 알렙은 다른 제일 후음 동사처럼 취급되지 않고 묵음이다. 그러니까 어, 제일 후음이 되면 아마드에서 어, 아인이 있으니까 어, 뭐예요? 그 하테, 어, 하테파타가 나오겠는데 어, 얘는 묵음이 되어서 어, 바로 어, 그냥 아로만 발음이 되고 있습니다. 왜 묵음이 되었냐? 그것들은 높은 빈도로 나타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장 자주 사용되는 형태들이 또한 가장 심하게 약화가 되었다. 이렇게 친절한 <laughs> 설명까지. 미완료형은 요켈이죠. 요켈. 첫 번째 모음은 오. 어, 원래 두 개의 알렙이 나타나는 일 인칭. 일 인칭은 어, 예를 들면은 에, 에콜 뭐 이런 식으로 되었을 텐데 어, 여기서 이게 알렙이 두 개니까 어, 하나는 사라지겠죠. 원시 형태는 아쿨이고 음, 세무에서는 아아. 어, 그러니까 알렙이 원래는 발음이 되었는데 이게 그냥 아로 변했습니다. 그죠? 따라서 아쿨은 오쿨, 오콜, 오콜이 되었다. 마침내 어, 이 오는 다른 인칭들에서 어, 확산되어서 어, 요켈이 되었다. 두 번째 모음. 두 번째 모음은 파타흐죠. 할 동사에서 미완료형의 두 번째 원시 모음은 우이다. 그래서 성서 아라마, 아람어, 예훌, 아랍어, 야훌, 우예요. 그죠? 이것은 명령형 에홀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다. 에모르가 되듯이.
그래서 마지막에는 오헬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가 어, 오로 되었고, 그죠? 야훌에서, 야훌에서 에홀, 에홀 오로 되었고, 마지막에는 에가 되어서 오헬이 되었다. 아, 두 번째 모음의 여러 형태들이 나오는데, 어, 새로운 모음 에가 아할, 아마르, 아바드에서 일반적인 모음이 되었네요. 에 모음은 주된 휴지 위치 이외에서 유지되지 않는다. 어, 세골은 어, 그 위치에서도 항상 유지되는 것이 아니다. 요헬, 요베드, 도메르이지만 아, 두 번째 모음 에가, 미완료의 두 번째 모음 에가 어, 아로 변하는 경우들이 있네. 그래서 요마르, 와 요마르, 와 요마르가 나타나네. 그 다음에 에에서 어, 세, 째레에서 째레에서 세골로 변하는 것이 약화 현상이죠. 그래서 바요메르에서는 바요메르 외에서는 일어나지 않네요. 어, 바요할도 있고, 그 다음에 에에서 아로 변하는 현상이 요할, 요마르, 요바드. 이런 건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아, 이렇게 다양한 변화 형태들이 나타나구나. 그런데 다 거기에 이유가 있구나. 아, 그래서 정리가 일, 이, 삼으로 잘 정리되었고, 이로 갔더니, 이로 갔더니 이제 두 개의 미완료형 요활 요마르에서 두 번째 모음을 취급할 때 발생하는 차이점이 세 등급 강중 약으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주된 휴, 휴지 위치, 강한 등급에서는 요켈, 요마르. 그 다음에 중간 등급이 휴지 밖의 강세, 주된 휴지에서는 에아가 나왔고, 어, 휴지 밖의 강세에서는 요할이 나왔고 요마르가 나왔고, 약한 등급 강세 뒤에서는 바 요할, 바 요메르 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F, 칼형이 아닌 형태에서 알렙은 묵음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네요. 음, 칼형이 아닌 경우에는 묵음이 안 되어서 오비다, 오비다, 내가 파괴할 것이다. 노아주. 여기서 알렙은 묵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린, 그런데 어, 앞에서 제시된 다섯 동사 외에 몇몇 동사들에서는 드물게 묵음이 되는데 아하즈, 아하즈.
아하즈, 알렙이 종종 묵음이 된다. 상태 동사 아하브, 아헤브, 예에하브, 아, 사랑하다 일 인칭에서는 오하브가 나타나고, 아사프, 모으다, 알렙은 묵음이 되며 철자에서 탈락되기까지 하는데 그런 예가 네 번 나오네. 토세프에서 토셉, 알렙이 빠져버린 경우가 있죠. 그 토셉은 이 어근이 뭐지 하는데 알렙이 묵음이 되면서 사라지는 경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오 장 칠 절에는 토시푼, 토시푼이 나타나고 있고, 세부 관찰, 연속되는 두 모음 에에는 레모르, 말하기 위하여 말하기를 해서 에로 축약된다. 어, 레에모르 대신에, 그죠? 에에잖아요. 레에모르 대신에 이 모음을 너무 많이 붙이는 게 피곤하니까 그냥 레모르 이런 게 어, 너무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말하기를, 말씀하시기를 레모르, 레에모르 대신에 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같은 축약이 I have, 아, have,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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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그 다음에 아바와 아파는 라메테 동사이기도 하므로 미완료형에서는 오베, 오베, 요페가 나오네요. H. 명사 형태들과의 비교를 하자면 명세, 명사 형태들에서 알렙이 묵음인 경우는 아주 드물다. 아, 그러니까 동사형에서는 알렙이 묵음이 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는데 명사 형태에서는 다 보존이 되었네요. 그래서 모즈나임, 쌍수죠, 저울, 명사 형태에서는 살아있다. 마시르에서는 모시르 족쇄는 알렙이 생략된 경우이네요. 어, 제칠십사 과 일반적인 페요드 동사인데 칠십사 과는 어, 장차 이제 나오게 되는 페요드 동사 세 과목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페요드는 특정 형태에서 요드로 대체된 원시음 바브를 가진 동사. 아, 그러니까 원래는 페요드 바브인데 페요드. 두 번째는 칠십육 과에서 다룰 텐데 원시음 요드를 가진 동사들. 세 번째는 칠십칠 과에서 다루는 어근의 두 번째 자음 짜디가 어떤 형태에서 중복되는 특별한 부류. 이렇게 세 가지를 다루겠는데, 어, 페요드 동사에서 첫 번째 제칠십오 과가 페바브인 동사, 페바브인, 원래 페바브 동사가 페요드가 되었나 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페요드 바브라고도 하네요. 그러니까 페요드 바브는 페요드 동사는 뭐냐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페바브가 살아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아, 야샤브가 원래는 파샤브에서 왔다는 거죠. 어형 변화표가 어, 팔 번이면 팔백이십삼 쪽, 팔백이십삼 쪽에 어, 페요드 바브가 있는데 어, 야샤브 동사네. 야샤브. 야샤브가 앉다, 거주하다. 야샤브도 있고 야레시도 있고. 야샤브 미완료는 예셰브, 테셰브, 테셰브, 테셰비, 에셰브, 예셰브, 어, 테샤, 어, 테샤브나, 테셰브, 그 다음에 네셰브. 도치바브 미완료형에 있어서는 와예셰브가 있고, 명령형은 미완료 앞부분이 사라진 거니까 셰브도 있고, 야다 동사도 여기에 속하네요. 다. 그 다음에 셰비, 셰부, 셰브나. 부정사 연계형은 라셰베트, 어, 라레셰트, 뭐 이런. 그 다음에 부정사 절대형은 야쇼브. 그러니까 부정사 절대형의 첫 모음은 항상 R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능동분사는 요셰브고, 수동분사는 어, 야슈브. 이렇게 야라시가 있고 야레가 있고, 이제 니팔에서는 노샤브, 히필에서는 호시브, 호팔에서는 후샤브, 이런 페요드 동사가 있군요. 음, 어, 다시 그럼 돌아와서 보죠. 자, A를 보니까 이 아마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하는 것 같은데, 원래 페바브 동사였다. 이 동사들 원래 페바브에 쓸 때는 바브가 파생된 동사들인 니팔, 히필, 호팔에서는 유지가 된다. 칼에서 요드가 주로 대체되거나 탈락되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패러다임에 보니까 야샤브가 니팔에서는 노샤브로서 오가 살아났잖아요. 그죠? 히필에서도 호시브가 살아났고 호팔에서도 후샤브. 그러니까 파생형에서는 아, 원래 바브가 살아있는 것이 원래 페바브 동사였구나. 음. 일 번 바브를 가진 형태들로서는 니팔형에서 기본 형태는 원시접두사 나를 가진 나브샤브였다. 나브샤브. 그런데 나브샤브가 이중 모음이니까 노샤브가 되었다.
미완료형에서는 바브가 중복되어서 이바셰브, 이팔이니까 니팔이 되겠죠. 히필형에서는 원시모음 아가 유지되어서 하브시브, 야브시브가 호시브, 요시브가 되었고, 호팔형에서는 후브샤브가 원래 장모음 우와 함께 후샤브, 칼형은 미완료에서 요세프, 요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갔더니 이 번 바브가 요드로 대체된 형태들이 나오네요. 칼형에서는 단어의 처음에 모음이 있었, 모음이 있다. 그래서 그렇죠. 야샤브니까 분사는 요세프가 될 거고, 수동 분사는 야슈브가 될 거고, 미완료형은 예셰브. 히트파엘형에서는 바브가, 바브와 요드가 어, 나오네요. 바브와 요드가 둘 다 나오나 봐. 음, 그러니까 파생형에서는 바브가 살아나니까 히트바다, 히트바다, 고백하다. 히트얄렛, 자신이 족보에 기록되다. 그 다음에 삼 번 첫 자음 바브가 탈락되는 형태들. 어, 명령형에서는 셰브, 부정사 연계형에서는 시브에서 t를 가져서 shift가 되었고 세고라 되어서 셰베트가 되었는데 사실상 어, 세골 두 개인 셰베트가 나온다. B. 동작 동사들과 상태 동사들. 상태 동사 완료형 야레. 야레는 두려우다, 두려움을 느끼다니까 상태 동사. 야고르, 무서워하다. 아, 정신적 상태네요. 그 다음에 야라시의 원시 형태는 파야레시였네. 야레시. 그러니까 상태 동사죠. 그 다음 C로 가니까 동작 동사 미완료형 예셰브죠. 두 번째 모음이 세골이에요. 그죠? 어, 어, 째레다. 그지? 째레는 동작 동사 미완료형의 원시 모음 이에서 온 것이다. 페바브 동사 외의 경우에 에는 매우 드물다. 예로서 이텐, 텐. 많은 문법학자들에 따르면 첫 번째 모음 에는, 째레는 어근의 두 번째 자음의 모음을 유추하여서 이에서 왔다. 이, 에, 우, 이가, 이가 에로 변하네. 그래서 야샤프에서 이시브가 되었는데 이게 아랍어에 있어서는 얄리두, 발라다에서 왔습니다. 이 에가 아이에서 왔으며 원래 장모음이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서 지금 무라오까 같은 경우는 이에서 왔을 수 있는데 많은 문법학자들에 따르면 아이에서 왔다고 생각을 하네요. 원래는 장모음이었을 가능성이 더 높대. 그래서 상태동사 미완료형 이라시에서 첫 번째 모음 이는 히렉과 요드에서 유래되었다. 그래서 원래 장모음이었다. 나중에 이제 아, 아이에서 유래되게 되었다 하고 이제 그 과정을 말해주고 있고, 어, 삼 번이 흥미롭군요. 세레가 아이에서 왔다는 사실은 원시음 바브가 보존되어 있는 칼 미완료 형태인 요세프와 요레 사이에 있는 에, 그렇죠? 형태의 유사성, 어, 요드바브가 살아있으니까 세레의 길이는 결코 탈락되지 않는다는 점을 볼 때 확실하다. 그래서 예다아카, 그가 너를 알 것이다. 예다아하, 그가 너를 알았다. 너를 안다와 대비된다. 음, 뭐 등등. D. 상태동사의 미완료형 이라시네요. 이라시. 강세와 관련하여서 바이라시에서 강세는 후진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바이라시가 아니고 후진은 뒤로 <laughs> 가는 거예요. 그죠? 아, 우리하고 순서가 다르니까 바이라시, 아, 바이타브 또 강세가 후진하지 않네. 그런데 바이하르가, 이하르가 있네요. 하라에서. 두 개의 칼 미완료형 예셰브와 이라시는 이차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노샤브, 호시브, 후샤브 에서처럼 접두사 다음에 원시음 바브를 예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야브시브가 요셰브가 되었다. F. 원시 바브를 가진 동사의 칼 미완료형. 원시 바브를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야라, 던지다. 그 다음에 야사프, 더하다. 미완료형 요레는, 요레는 사실상 칼 형태이다. 그런데 요레는 히필 형태하고 완전히 같네요. 그래서 이 차적으로 그와 같이 간주되어 왔다. 여기서부터 요레와 그 유사 형태인 모레, 왔다. 미완료형 요세프는 사실상 칼 형태이다. 그러니까 이게 칼이냐 히필이냐 하는 것은 문맥을 통해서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요세프는 사실상 칼 형태인데 이 형태는 히필 지시형과 유사하고 히필의 직설법 요시프 형태와도 거의 동일해서 그래서 이 유사성 때문에 요세프, 요세프는 히필 직설법 요시프하고 비슷하니까 히필 형태인 요시프로 바뀌게 되었다. 요세프, 요시프는 요세프는 칼 형태인데 요시프로 바꾸어서 요시프를 모델로 해서 후시프, 부정사 연계형 호시프가 되었다. G. 흔히 사용되는 형태들에서 야샤브 형태의 동사들, 야샤브 형태의 동사들의 야라드 내려가다, 얄라드 아이를 낳다, 야다 이런 동사가 있고, 그 다음 이백팔십이 쪽에 보니까 야샤브는 칼형이 없어서 히필에서, 그러니까 야샤가 여기에는 아인으로 끝나네요. 호시야, 건지다, 어, 구원하다, 건지다, 노샤, 야짜, 야짜는 이 동사는 페요드 짜, 짜디나 라멧 알렙으로 있고, 야짜가 알렙으로 끝나니까 라멧 알렙 동사로 어, 여겨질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취급되지 않는다. 페바브처럼 취급된다. 야짜가 그러니까 좀 delicate하네요. 미완료형은 예째, 명령형 째, 부정사는 젯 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할라흐, 가다. 어, 이것은 우가리트에서 상응되는 단어와 마찬가지로 페바브처럼 취급되는 유일한 페 해동사다. 그럼 페 해도 되고 페바브처럼 취급되네. 페바브 동사들을 유, 어, 동사들과 유사한 발전 과정을 겪었는데 미완료형은 옐레흐, 명령형은 레흐, 부정사형은 레헤트, 레헤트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레, 야라시 형태들, 형태의 상태 동사들. 앞에서는 야샤브 형태의 동사들을 보았습니다. 그죠? 야샤브 형태는 야라드, 얄라드, 야다 이런, 그리고 야샤, 야짜였고, 야레, 이건 상태 동사들이죠. 상태 동사들과 유사한 거 야셴, 잠자다, 야에프, 피곤하다, 야아츠, 조운하다, 야카르, 귀하다, 야레, 두려워하다. 다 상태형.
그 다음에 I로 갔더니 우가 오로 변한 상태 동사들. 다 상태 동사들인데 야고르 무서워하다, 야코시 덫을 놓다, 덫을 놓다, 야홀 할 수 있다. 아, 야홀이 좀 복잡한가 봐요. 그죠? 야홀이 어떻게 해서 할 수 있다가 되었죠? 어, 야홀의 어근은 capacity, 역량과 관련되었다. 그래서 cool, cool 또는 kill은 측정하다. 용량과 연관되어 있어. 그래서 야홀 할 수 있는 이런 형태는 마소라 본문에는 없는데 아, 예레미야 삼십팔 장 오 절은 그렇게 읽어야 한다고 제시를 하네요. 그 다음 부정사 연계형은 야홀레트인데 매우 드물다. 근데 예보셰트 마르게 됨, 마르게 되는 것 창세기 팔 장 칠 절에만 나오네. 미완료형은 유할이에요. 어떻게 유할이 미완료형이 되었죠? 어떤 이들에 의하면 이것은 칼 수동태일 수 있다. 그러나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는 거의 수동태를 가질 수가 없다. 뭐 상태는 수동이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수동태는 동작과 연관되어 있으니까. <laughs> 이런 게 참 이렇게 명쾌하게 설명이 될 수 있다니 흥미롭습니다. 가장 그럴듯한 설명은 유할이 호팔 미완료형이라는 견해거든. 이게 굉장히 오래된 견해인가 봐요. 에발트나 올스하우젠인데 이 형태 자체는 호팔을 표시하며 만일 그가 할 수 있다. He could 는 he could라는 의미가 사역적 수동태와 조화될 수 있다면 다른 형태로 보이지 않는 것이 보지 않는 것이 현명한데 호팔의 원래 의미가 그럼 호팔은 유할이 호팔형인데 어, 호팔형과 연관되었는데 어, 어떻게 이게 호팔이 할 수 있다죠? 어, 왜냐하면 호팔이라는 것은 he will be made capable. 그가 무엇 무엇을 할 능력이 있도록 되어지다. 어쨌든 사역 수동이죠. 뭐 어떤 능력이 능력을 능력을 가질 수 가지도록 되어졌으면 뭐 뭐 할 능력이 있을 것이다. He will become capable이 되고 그가 뭐 무엇을 할 능력이 있을 것이다. He will be capable로 약화되고 마침내 그가 할 수 있을 것이다. He will be able to.
가 되어서 원래 호팔의 사역적인 의미가 사라지게 되는, 그가 할 수 있다? 칼 의미, 칼 미완료, 어, 야하의, 어, 야하의 칼 미완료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엄밀하게 말하자면 불이 타오르게 되어지다를 의미하는 유카드는 사역적인 의미를 상실해서 야케드, 야케드, 이카드, 화염에 타오르다, 아, 이렇게. 그러므로 야호, 야홀 동사는 불완전하여 완료형은 칼이지만 미완료형은 호팔형이 되는, 아, 정상적인 칼 미완료형은 이 할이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왜 사라졌는지 알지 못한다. 세부 관찰. 미완료 예셰브, 예셰브가 이제는 어, 명령형이 텔라크나, 엘라, 엘라, 레크나, 레크나가 되고, 미완료 이라시는 불완전 철자법 이라시, 요드가 어, 축약됐습니다. 그죠? 이루, 그들이 두려워할 것이다. 그 다음에 강동사 명령형 예라, 두려워하라, 복수형 이루, 짝 외에도 야쪽, 야쪽, 부어라, 쏟아라. 첨가된 형태도 저바 명령형 저바, 러다, 정복하라. 히브리어 야하브, 주다는 명령형만 가지고 있네요. 하베, 하바, 주어라. 그 다음에 강동사 부정사 형태는 리소드, 리소드에서 예소드, 예소드, 기초를 세우다. 리, 레이소드. 그 다음에 M으로 갔더니 명사 형태들하고 비교가 되는데 바브를 가진 형태들 모에드, 모임이죠. 야아드에서 왔네. 모샤브, 토다, 뭐 이런 바브가 요드로 대체된 형태는 단어 처음에서 이르아, 야하드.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바브 첫 자음이 탈락된 것, 레다, 레다, 레다는 출생이네요. 얄라드에서 얄라드, 발라드니까 발라드가 사라지고 레다, 출생, 명사 형태.
헤마, 열, 분노. 야함, 뜨거워지단데 앞에 이 첫 자음이 떨어지니까 헤마가 되었습니다. 에다 정해진 날. 어, 그 다음에 에자, 야아츠에서 왔으니까. 샤나, 잠, 야샨에서 왔으니까. 어, 때야, 이런 명사 형태, 첫 자음이 어, 떠난 형태들이 이제 발견되네요.